구독하기!
뭐야?
저는
따라야 돼?
아주 다 파투가
파투가.
좋아하는
좋아하는
치킨 스타일.
Muk-bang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자,
뭐야?
자, 이 세상의 모든, 자,
이 세상에
이 세상의 모든
저 따라하세요. 이제 손 모으시고 저 따라하시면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음식물에 감사하며 잘 먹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음식물에 감사하며 잘 먹겠습니다.
감사하며 잘 먹겠어요.
찡찡쫑쫑 찡찡쫑 님이 제발로 와.
<laughs>
<laughs> 그만 좀 웃어. 고노네 스베도로 쇼쿠자이 니간제 구매.
방언이야, 방언? 아, 짱 웃겨.
저는 하나도 안 웃기거든요. 근데 이 누나가 웃는 게 너무 웃겨요. 죄송합니다. 웃길게요. 자, 먹으면 돼요.
아, 잘 먹겠습니다. 먼저
먼저 드세요.
제가 먼저 먹으면 되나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케첩 좀 이거 여기 케첩 이거 여기 좀 뿌려주세요.
조심해. 네.
케첩 좀 여기 좀 뿌려주시고.
이거 어떻게 따라하는 거야?
잘 안 타.
<laughs> 자, 드셨네.
왜?
네, 됐습니다. 주시고요, 그거.
네.
콜라 잘라야 되는데. 제가 진행을 잘 할 테니까요. 그냥 편하게 드시고요. 제가 질문하는 거 그냥 답해주시면 돼요.
네.
Understand?
오케이.
공부 얼마나, 공부 잘해요?
오케이.
자, 평균 28점이거든요.
얘 공부 잘해요.
아니야, 공부 못해요.
어,
공부 못해요?
전 못하는데 얜 잘해요.
제가 평균 28점이라서 공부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제가.
형님 28점인데 지금 내가 잘못된 거야?
네. 왜요? 왜요? 평균 몇인데요?
아니, 모르죠, 저도.
잘 먹겠습니다.
28.
자, 저부터
네,
네, 먼저 드세요.
드세요. 예. 먼저 드세요, 빨리!
먼저 드세요!
빨리 먼저 드세요!
빨리 먼저 드세요!
알았어요.
감히 남자가 손을 대기도 전에 지금 여자가 손을 대네.
아! 야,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쏟을 뻔한 거 봤어요, 여러분, 방금? 방금. 아, 뭐야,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먹을게요.
네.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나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깜짝 맛있어.
뭐 브금을 꺼. 브금 없어. 뭐 브금을 꺼.
<laughs>
브금이 틀려져 있지도 않는데 지금 브금을 왜 틀라고 하지?
아, 나 바보다.
왜요?
나 오른손잡인데 왼쪽에 장갑.
먹기 바빠요 지금.
바보.
네.
맛있지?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응, 응,
진짜요? 예. 두 분 다 이거 다 먹을 수 있다고요?
응,
네. 음,
이걸 다 먹는다고요?
응, 응.
이 감자도 있고 감자칩도 있고 치킨도 있고 콜라도 있는데?
음, 음, 음,
다 먹는다고? 추러스도 있는데?
음,
수상한 감사합니다. 브금 먹으러 끄시면 강퇴하겠습니다. 누나님 왜 그래요? 브금이 틀려져 있지도 않은데 뭔 브금이야.
맛있어.
자, 이거 다 먹고 가운데 누나가 댄스 한번 쳐준다고 하니까 댄스도 기대해 주시고. 자신 있어요, 춤? 자신 없어요? 그래도 뭐 춤에 뭐 진짜 자신감이 없으니까 뭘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전형적인 몸치.
그냥 말해봐. 그냥 몸치대로 쳐, 그냥.
자신감이 없어.
몸치예요, 몸치.
몸치라도 아까 좀 이따, 좀 이따 다 먹고 또 댄스 쳐준다고 하니까.
쳐야 돼요, 꼭? 어. 아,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맛있네. 맛있는데?
응, 맛있어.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거.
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다 먹을 수 있어요? 저희 못 믿어요?
나중에 먹는 게 예술이에요, 그냥.
아, 매워.
부족해 보인다는데 부족해요?
응?
맛있어요? 표정 진짜 밝아진 거 보여요, 형님들?
진짜 맛있다.
응. 아, 맛있어요, 진짜.
97년생이요.
응.
두 분 다. 아, 맞다!
왜?
저 퀵비 이벤트 안 했어요. 퀵비 이벤트 가겠습니다. 제가 19 87 65 43 210 땅 하고 추천 클릭했을 때 맨 앞에 닉네임 있으신 분께 퀵비 드리겠습니다. 시작. 10, 9, 8, 7, 6, 5, 4, 3, 2, 1, 0, 땡. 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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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응.
왜요?
아, 매워.
형님 뺑뺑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응. 나 팬다카 닮았대. <laughs>
저는 그 채팅 보고 안 읽을라 했거든요? 네. 본인 디스를 하시네요. 읽을 만한 채팅이 있어요, 읽죠, 형님들. 한개평에 감사합니다. 얼평하다가
아, 응.
엎드려 뻗치다,
I'm sorry.
우와! 발음이 매니저 없다, 지금.
가운데 뭐예요?
아니, 아니요. 아쉽네. 그래, 코금 알아요. 그래, 매니저 채팅 좀 해주세요. 읽을 채팅이 있어야 뭐 읽죠, 형님들. 그쵸? 읽을 채팅 하나도 없는데 뭘 읽어.
맞아.
근데 일단은 정말 의문이 드는 게 이거를 다 먹는다는 게 아주 그냥, 네, 말이 안 돼요. 이거를 다 어떻게 다 먹어.
이거 원래 혼자 먹는 수준 아니에요? BJ, Muk-bang 이면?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근데 BJ 되게 많던데?
어쨌든 같네. 사이드 메뉴도 좀 먹고. 오타랑 작작해. 지퍼 내리라, 어? 내렸을 때 올리라고, 올렸을 때 내리라고, 그쵸?
응.
응.
사이드 메뉴도 다 네네치킨에서 시킨 거예요. 네네치킨이랑 Kyochon치킨.
그냥 뭐야?
<clears throat> 싫었어요.
맛있어요.
아, 맛있어. 매워.
되게 잘 먹으시네요.
아, 맛있다.
그러니까요. 둘 다 진짜 잘 먹어요.
조금만 먹어.
내 거 아니야.
아, 내 거 좀 꺼줄라.
너 거 아니야.
죄송해요. 이거 뭐야?
이거 밥도둑급인데 이거?
맛있어.
<laughs> 오른쪽 뭐 거의 치킨 학살한다는데요?
어?
아니.
치킨 학살.
아, 먹어. 먹어. 드세요. 왜? 드세요. 저 눈치 보지 말고 그럼 드세요. 자, 형님들, 이 방송 보고 계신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 페이스북 김파투 김성진 아니면 김파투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 많이 걸어주시고, 오른쪽 분 번호 달래요.
060700. 아, 예. 아, 오줌 마려. 아, 땀나.
아, 매워. 음. 아, 매워.
왜?
<laughs> 베인의 땅겠지.
뭐라고?
<laughs> 베인의 탐켄치네. 베인 닮았어, 베인. 누난 탐켄치.
이게 뭐예요?
탐켄치라고 그 영화배우 있거든, 누나. 세계적인 영화배우라고.
음.
진짜 잘 먹는 그 영화배우 있어. 탐켄치라고. 누나는 그, 누나 미션 임파서블 알아? 거기서 막 좀 많이 좀 화살 같은 거 쏘는 애 있거든. 베인이라고.
그 괴물 아니야?
베인이 뭔 괴물이야. 영화 배우인데. 좋지, 누나.
응.
그거잖아! 롤에 나오는 그거.
나?
맞잖아.
나?
메인 그 맞잖아. 봤거든, 그때.
나 베인 닮았대?
어.
나 문도 닮았대, 문도. 문도. <laughs>
아, 매워.
왜?
형님 그냥 진짜 다 먹겠다.
아, 매워.
다 없어졌어요, 거의 다 이제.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한 1000, 마이크 켰고요. 1900명?
많은 거 아니야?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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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아!
먹어, 먹어, 먹어.
아! 야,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다.
형님 팽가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응.
네. 진짜.
아, 너무 맛있어.
형수님 팽가 감사합니다. 누나 CS 잘 먹는다.
응?
응? 누나 CS 잘 먹는다.
이게 뭐야?
CS 몰라? CS?
CS가 뭔데?
아니, 그, 음식.
음.
응. 탐켄치라 그런지 또, 그치? 응.
아,
집에 가서 꼭 탐켄치 검색해봐. 그 영화배우 그 있거든. 진짜 그 이뻐. 응. 잘 먹고 또 탐켄치가. 그 CS 하나도 안 놓치잖아 누나 지금. 응. 좋지. 응. 탐켄치 닮았다는 거 진짜 극찬이야. 좋지 누나.
이게 뭔데? 좀 쳐보면 안 돼?
아, 쳐보면 안 돼. 응. 소신형이 감사합니다.
3cm?
응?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탐켄치.
3cm? <laughs> 발음이 그렇게 들려.
아, 매워. 아.
고치원에 베인 탐켄치. 응?
베인 몬스터잖아.
아니, 몬스터야. 뭔 몬스터야.
왜 영화 배우라며.
그래, 베인 몬스터, 그, 아, 뭐. <laughs> 영화 배우. 응. 맛있다.
얼마 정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요? 저는 그 먹을 수 있죠.
너는?
응?
왜요?
얼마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먹는 데까지.
배불러요?
매워요.
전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다 드셔야 될 꼭.
이것만 들어, 계속.
다 드셔야 될 꼭.
응. 탐켄치?
자, 이거 다 먹고 가운데 누나가 또 댄스 춘다고 하니까
아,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 위아래 와, 좀 이따 댄스 투표할게요, 형님들. 네. 맛있다. 얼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진짜 맛있어.
얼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한 8조각?
예?
예?
응, 예?
여덟 조각을 더 먹을 수 있다고요?
네.
어? 얼음이 없어졌어.
나도 녹았어요.
얼음 마려.
이런 얘기 좀 그만하세요. 지금 먹고 있는데.
<laughs> 트름한 애보다 낫지. <laughs> 먹고 있는데 트름한 것보다 낫잖아.
콜라 부족하면 따라요. 외지 감자도 좀 먹고.
아, 매워.
아, 네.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요. 진짜.
그만해, 탐켄치라고, 이제.
응.
왜요?
글씨 안 보여. 보여?
탐켄치 닮았대요.
저요?
아니, 왜요? 왜요?
참 괜찮아.
아, 매워.
매워 채팅 좀 해주세요. 뭐 채팅을 읽을 게 있어야 읽지 뭐. 아, 맛있어.
아, 맛있어서.
왜요?
매워라. 아, 매워라.
아, 진짜
왜요?
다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그쵸?
는 먹고 있잖아.
치킨은 먹을 수 있는데 이런 건 못 먹을 것 같아. 이런 것 같아.
응?
세 마리 시켰으면 남겼네. 뭔 네 마리야? 남길 뻔했잖아.
현재 진행 중이잖아, 지금. 먹고 있잖아. <laughs> 아직 완료가 아니야.
가운데 블랙너님 팽가이 감사합니다. 블랙넛 알아요?
뭐예요?
블랙넛 몰라요? It's 블랙넛 who? 몰라요?
뭐야?
그 요즘 쇼미더머니 그거 아닌가?
It's 블랙넛 who? 몰라요? 이거? 예.
뭐야? 무슨 다 닮았대.
나 일자 좀.
정글 샤코 서퍼 모르가나.
안 보여.
정글 샤코 서퍼 모르가나.
응?
저기 잉글랜드 미스코리아 1등이 모르가나고 2등이 샤코거든요. 크리스티아노 샤코라고. 크리스티아노 샤코. 그다음에 또 리오넬 모르가나. 그리고 미스코리아 또. <laughs>
아, 웃기고 있네.
<laughs>
아, 너무.
가운데. 김대. 김진호? 김진호가 누구지?
아, 김진호라고?
SG애너비?
어?
아닌가? 잘못 알았나?
아, 그건 김진호 후고.
<laughs>
김진호라고 있어요. 예.
아, 매워.
야구선수?
아, 진짜! 아,
누나, 피지 닮았다.
응? 피지?
<laughs> 아니, 말고.
<laughs> 또 피지? <laughs> 피지?
피지. 응.
그게 뭐야?
아, 매워.
가레스 피즈라고.
가래?
<laughs> 어? 아니, 가레스 피즈 몰라? 가레스 피즈?
그게 뭐야? 가레스 피즈?
응.
몸매 안 되는데 왜 저딴 거 입었니? <laughs>
아니,
어? 수다쟁이 시청자 만나방송 감사합니다. 다 못 먹죠, 이거?
먹어, 먹어.
먹을 수 있는데 매워요.
여기가 매워, 여기가. 입술 빨간 거 봐. 아, 원래 빨간가? 아, 매워.
자, 다 먹고 또 가운데 누나 댄스 한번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엄마 배 안 불러요?
먹을 수 있는데 이게 너무 매워요. 맵죠?
아, 저는 이거 못 먹어요. 이거 먹으면 저 속 안 좋아져서 매워 잘 못 먹거든요.
왜요?
엽떡 같은 거 먹을 수 있는데 엽떡 같은 거보다 더 매워요, 이게.
아, 진짜 매워, 근데. 아,
이거 채팅 확대 못하나?
다 먹고 댄스, 다 먹고 댄스. 채팅방, 네, 멜라팅 해주시고요. 오, 베인. 베인 닮았다고 진짜 많이 뜬다. 좋겠다.
괜찮아. 빨리.
쳐봐. 크리스티아노 베인. 저기 포르투갈 사람이거든. 포르투갈 사람인데
웃기네. 롤 그거잖아요. 캐릭터.
무슨 말 한 거야?
몬스터잖아.
코그모고. 베인이라는 게 어딨어.
베인? 나 영화 보고 싶다.
뭐 하는 거야? 방송에 폰을 지금 뭐 하는 거야?
베인 쳐보라며.
빨리 베인 언제 출발했어? 빨리 좀 진행해야 되는데. 시청자분들이 베인 닮았다 하고 다 좋은 소리지 지금. 그죠?
지가 칠했으면서.
내가 언제 시청자분들이 해주신 말씀이에요? 아닌 게 뭐가 있어? 시청자분들이 해주시는 말씀 다 옳은 말씀인데, 그쵸? 다 우리 잘 되라고 하는 말씀이신데.
아, 안 쳐. 먹을 거야.
와, 나 CS 하나도 안 놓친다, 진짜.
뭐?
CS가 거의 페이커급인데? CS가 뭔지 알아?
몰라? 음식이라며?
아, 음식 말고, 그 CS가, 음식이야, CS 음식. CS 잘 먹는다.
음.
초콜릿 감사합니다, 5개.
너 백거야.
배불러. 나는 배부르다. 배 안 불러요?
응.
나 안젤리나 졸리 닮았대.
에?
<laughs> 오빠.
안젤리나 졸리를 저렇게 욕하네. 예? 네. 다섯 개 감사합니다. 왜?
아, 이빨 긁혔어.
탐켄치가 이빨도 그렇게 다쳐요?
너 빨리 올라가.
빨리 좀 먹을래요.
빨리 좀 먹으라고? 이거 다 먹었는데, 이거. 다 먹었다.
그만 먹죠, 이제 그러면.
없어진 거 안 보여요.
왜?
이따 또 먹어요, 이따.
그래? 아니야.
녹화 종료하면 됩니다, 이제.
맛있다.
자, 유튜브 구독하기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유튜브 구독하기.
구독하기.
하나, 둘, 셋, 뿅. 하나, 둘, 셋.
뿅!
뿅.